할렐루야. 네, 이 시간 제가 선포할 텐데 여러분 믿음으로 아멘 하시면 하늘에서 큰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방향과 중대한 결정까지 우리는 항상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주어진 상황에 대한 선택과 그 선택에 대한 집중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달고 쓴 다양한 결과가 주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풍성한 결실을 열매 맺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올바르게 분별하는 것, 그리고 올바르게 분별해서 선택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 통찰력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이유가 여러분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즐겨 듣는 찬양 중에 어, 피아워십 앨범에 수록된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라는 곡이 있습니다. 오늘도 찬양단이 처음으로 주일 예배 때 이 곡을 같이 불렀고 지난 금요일 저녁에도 함께 불렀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한 번은 기회가 되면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여주교회에 와서 참 감동이 됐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감동 중에 큰 감동 중에 하나가 머리가 희끗희끗 연세가 제법 있으신, 연배가 있으신 그런 권사님 뻘 되는 분들이 교회 주변에 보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새 곡을 부르면 입을 벌려서 다 부르시는 거예요. 제가 처음 여주교회에 와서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아, 여주교회는 저력 있는 교회구나. 여주교회는 앞서가는 교회구나. 여주교회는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교회구나. 여주교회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구나. 아멘 하셔야죠. <laughs> 어, 거짓 일도 없는 제 진심이에요. 여러분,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라는 이 가사에, 어, 이 곡의 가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 가사를 즐겨 묵상을 해요. 가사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소리가 내 마음의 소리인지, 이 소리가 주님의 음성인지, 이 선택이 나의 욕심인지, 또 이 길이 잘못된 건 아닌지. 그리고 이 가사의 끝에는 이런 고백이 있어요. 주의 뜻 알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선택하는 모든 결정, 이 모든 것이 내 마음의 소리와 욕심으로 인한 선택인지, 그렇지 않다면 이 결정이 주님의 음성을 선명하고 명확하게 듣고 내린 그러한 선택인지 여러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에 지나온 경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지혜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 그 지혜는 참 소중하고 귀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인생의 지식과 경험으로만 얻어진 닳고 다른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선택할 수 있는 하늘의 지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애굽 땅에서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솔해서 나왔어요. 그리고 첫 번째 난관에 부딪히는데 그것이 홍해가 앞을 가로막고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홍해 앞에 설 때에 여러분, 그 누구도 보지 못했어요. 모세조차도 그와 함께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보지 못했지만 오직 한 분, 우리 주님께서는 그 홍해에, 그 눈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홍해에 길이 있다는 것을 오직 우리 주님만 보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홍해와 같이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는 산재한 문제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산재한 문제들로 나아갈 길을 찾지 못하고 여러분 현 시간 헤매고 있다면 우리 주님과 같이 그 가로막힌 홍해에도 길이 있음을 볼 수 있는 여러분, 그 영안이 우리에게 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눈이 우리에게 허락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그 혜안이 우리에게 위로부터 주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자녀들을 양육할 때 특별히 어느 날 낯빛이 어둡고 굉장히 근심 어린 눈망울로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다든지, 혹은 본인의 방에 들어가서 웅크리고 의기소침해 있을 때 여러분 그대로 내버려 둘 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부모님은 들어가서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너 혹시 무슨 일이 있니? 뭐 걱정되는 거 있어? 이렇게 대부분의 부모님이 물어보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묻는 부모님이십니까? 근데 저는 여러분이 이 정도 수준 말고요, 좀 더 뛰어넘어서 그 마음을 들여다볼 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자녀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그의 일상 속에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자신의 인생을 의탁하고 맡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부모. 그리고 하루하루 모든 여정 속에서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부모. 저는 그런 부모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는 디베랴 호수에서 밤을 지새우고 동틀 무렵까지 아무것도 잡지 못했던 베드로가 등장을 합니다. 수고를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거두지 못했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큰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를 잡게 하셨는데, 여러분, 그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를 포함해서 그와 함께하고 있었던 일곱 제자들의 닫힌 눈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그들의 닫힌 눈을 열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깨닫게 하고 싶으셨던 것, 깨우치셨으면 하고 싶었던 일은 여러분 어떤 일이겠습니까? 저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너무 잘 기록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는 포도나무 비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인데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때를 따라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래서 응축해서 하고 싶었던 핵심 메시지는 이거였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 떠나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거를 깨우치고 싶으셨고 이 부분에 눈이 열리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셨던 거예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닫힌 눈을 열어주시고 깨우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보고 계신 것을 주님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고 계신 것을 우리도 함께 보고 믿음으로 힘있게 담대하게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그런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복된 인생으로 여러분 인생 모두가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력이 너무 좋아서 좌우의 양시력이 일 점 오씩이어도 여러분 영안이 닫혀 있으면 확신에 사로잡혀 어떤 일을 실행한다 해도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른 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루 이틀 쌓아서 이것을 반복해서 시간이 흘러갔는데 이러한 행동을 무한 반복하고 있는 자기 자신과 마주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참 큰 은혜죠. 아, 내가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네. 어리석은 선택을 반복하고 있네. 여러분, 이러한 자기 자신과 마주할 때 여러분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나요? 참 후회스러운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러나 자신의 무지와 어리석은 모습을 깨닫는다고 해도 여러분, 이겨낼 힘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엠마오로 가는 두 명의 제자들이 그랬어요. 그들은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 소식을 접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모든 소식을 다 접해 듣고 그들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 그들은 선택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십오 리나 되는 거리가 이십오 리나 되는 거리에 엠마오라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로 가기로 그들은 선택하고 결정하고 끝내 이동하고 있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십오 리는 오늘날의 거리로 몇 킬로 정도 될까요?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직선거리로는 십일 킬로미터인데 진짜 찾아서 걸어가려면 그 거리가 실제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소요되는 거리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시간적으로 걸어서 네 시간 정도 소요되는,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되는 거리를 그들은 걸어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걸어갔는지 그 목적과 그 이유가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열심히 걸어갔어요. 열심히 걸어갔어요. 여러분, 우리 역시 열심을 내고 수고와 땀을 흘리는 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무언가를 향해 달려가는데 중요한 것은 돌아보니까 한 템포 쉬면서 여유를 갖고 내 삶을 한번 들여다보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 에너지를 쏟고 있는지 모른 채 걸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분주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가는데 잠시 정신 차리고 보니 내가 뭘 위해 살고 있지? 어딜 향해 가고 있는 거지? 나 하루 열심히 살았는데 나 뭐 한 거지? 이럴 때요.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들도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렇게 걸어가면서 그들이 할 수 있었던 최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성경을 보니 서로 이야기하며, 어, 새번역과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서로 이야기하고 토론하는 일을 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인간들이 더불어서 살아갈 때에 토론하는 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대화와 토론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면 그 대화, 그 대화와 그 토론의 결말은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슬픈 기색을 띠는 것뿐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소신대로 살았는데 나름 고민도 하고 선택하고 내게 주어진 모든 힘을 다 모아서 다 쏟아 부었는데 그 끝이 슬픔뿐이라면 여러분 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이 마음은 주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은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갈 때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지 않습니까? 확신에 찬 결혼, 확신에 찬 자녀 교육, 여러분 확신에 찬 사업 계획, 확신에 찬 인생의 철학. 그럼 나름 신중하게 결정하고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 안, 우리 인생에 자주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것들이 있어요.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곤고함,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무력감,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인생 무상에 대한 허탈함이 그것이에요. 여러분, 도대체 이러한 것들은 왜, 무엇을 위해서 나름 열심히 살고 있는 우리들의 인생에 왜 찾아오는 것입니까? 왜 늘 결론이 아픔과 슬픔이고 그리고 슬픈 기색을 띌 수밖에 없는 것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일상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성경은요, 이 질문에 대해서 너무 단순하고 너무 명확하고 너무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뭐라고 답하고 있습니까? 십육 절과 삼십일 절의 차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는 눈이 가려졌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삼십일 절에는 눈이 열려졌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 눈이 가려짐과 삼십일 절에 눈이 열려짐의 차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무리 지혜롭고 최상의 판단력을 소유하고 있다고 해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아무리 그렇게 생각해도 눈이 가려지면 잘못된 판단, 잘못된 선택할 수밖에 없어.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날마다 일어나는 세 가지 기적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기적은 예수님을 믿는다면서 성경 말씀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 기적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서 전도하지 않는다는 거죠. 참 기가 막힌 마지막 세 번째 기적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자신 있게 고백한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 눈이 가려지면 이와 같이 상황을 판단하는 판단력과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우리 눈이 가려지면 수고와 땀을 쏟아붓고 소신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해도 그 결과가 슬픈 기색일 만큼 허탈함과 공고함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그분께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제자들에게 십육 절을 보니 함께하고 계셨죠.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셨어요. 그토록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인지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셔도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듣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세요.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도 우리는 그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가는 거예요. 십구 절에 보니 그토록 오랜 시간 예수님을 쫓아서 함께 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단지 능력 있는 예언자, 그리고 곧 선지자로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신앙의 괴리감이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나는 알고 있는데 신앙에서는 무력하고 허탈하고 공허한 거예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도 되지 않고 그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니까 신앙의 괴리감은 나날이 깊어져 가는 거죠. 신앙의 연배가 더해갈수록 자유하고 깊은 은혜를 만끽해야 되는데 뭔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 그들의 표현이 이래요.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분으로 알고 있었고 그분께 소망을 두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 가운데 몇몇 여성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시신은 찾지 못했고 천사들을 만났는데 천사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을 한번 통해서 뭘 알 수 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원자라고 알고 있었고 그분을 향해 소망을 갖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경험적으로 그분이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다시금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체험했던 사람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많은 신앙의 지식과 신앙의 경험이 영적 분별력과 반드시 비례하지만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영의 눈이 뜨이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신앙의 지식을 배우고 다양한 신앙 체험을 한다고 해도 여러분, 복음의 진수를 깨우치지 못하는 거예요. 복음의 진수를 깨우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실생활에서 복음의 절대적인 능력을 여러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누리십니까? 우리는 복음을 누려야 돼요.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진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복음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인생에 산재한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여러분 죽음의 문제, 내세의 문제, 관계의 문제, 신앙의 문제, 여러분 물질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이 수두룩 빡빡하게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이거죠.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가 복음이에요. 여러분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이것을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죠. 이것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영안이 닫혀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 찔끔 흘렸다고 받은 감동이 있고 은혜의 여운이 있다고 해서 내가 영안이 열렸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그냥 은혜 받은 거죠. 순간 눈물이 난 거죠. 은혜를 힘입은 거죠. 그렇다고 내 영이, 내 영안이 열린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닫힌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복음의 진수를 날마다 깊이 깨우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의 절대적인 능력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사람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 주고받고 있던데 도대체 무슨 얘기한 거야? 라고 물었어요. 두 사람이 서로 주고받은 이야기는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너무 간단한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두 사람의 반응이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표준 새번역에 보니까 침통한 낯빛으로 가던 길을 멈춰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는요, 이 세상 무엇보다 우리를 끔찍하게 사랑하시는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그 사랑의 십자가, 생명의 십자가, 그 소망의 십자가가 어느 순간 이들에게 무엇이 되었어요? 근심덩어리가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안이 닫히면 예수님도 십자가도 복음도 그리고 교회가 어느 순간 근심덩어리가 되고 짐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젊은 날 열정적으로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을 다했음에도 그 모든 시간이 덧없고 의미 없게 느껴지고 있다면, 그리고 지난 세월을 돌아보면서 후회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후회하고 있다면 영안이 닫혀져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봐야죠. 여러분, 열심히 살았는데, 주를 위해 드렸는데, 충성을 다했는데 어느 순간 내 삶을 돌아보니까 본전 생각은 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한번 돌아봐야죠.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리고 십자가의 복음이 어느 순간 불편해진 거예요. 어느 순간 짐이 된 거예요. 어느 순간 근심이 되고 있다면 지금 나는 영안이 닫혀져 있지는 않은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눈이 닫힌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쭉 살펴봤어요. 오늘 눈이 닫힌 자들의 특징을 네 가지로 좀 정리하면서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눈이 닫힌 자들의 첫 번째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영안이 닫히면 뭔가 열심을 내며 살아가요, 우리가. 근데 그 끝이 어떨까요? 끝내 돌아보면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모른 채 살아갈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열심히 살았는데, 분주하게 살았는데, 누구 뒤처지지 않을 만큼 자신 있게 살았는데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향방 없는 자와 같이 궁극적인 목적과 목표가 없는 그런 선택지, 궁극적인 목적과 목표가 없는 그런 선택지를 선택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좀 어떤가요? 이러한 선택지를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눈이 닫힌 자들의 두 번째 특징은 영안이 닫히면 수고와 땀을 쏟아붓고 나름 소신 있게 고민하면서 선택하고 힘을 쏟았는데 그 결과로 주어지는 것들이 있더라. 근데 그 결과로 주어진 것이 곤고함과 무력감과 그리고 허탈감을 동반한 아픔과 상처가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힘을 다 쏟아부었는데 허탈하십니까? 공허하십니까? 남겨진 것은 아픔과 상처밖에 없습니까? 근심 어린 얼굴 표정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영안이 닫혀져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죠. 눈이 닫힌 자들의 세 번째 특징은 영안이 닫히면 많은 신앙의 지식을 배우고 신앙의 경험을 쌓는다고 해도 복음의 진수를 깨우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믿으면 내가 구원받지? 뭐 이 정도. 아니요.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것, 이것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복음의 진수를 깨우치고 실생활에서 복음의 절대적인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데 누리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왜요? 영안이 닫혔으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눈이 닫힌 자들의 마지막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영안이 닫히면 그토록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예수님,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 그 감격으로 그 주님을 지금껏 떠나지 않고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내 자신, 그 예수님, 그 교회, 그리고 그 십자가의 복음이 어느 순간 불편한 거예요. 어느 순간 짐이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근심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안에 이 네 가지의 특징의 어느 모습이라도 혹시 보여지고 계시다면, 만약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미련하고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영안이 닫힌 자들이라고 우리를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여러분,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영안이 닫혔는지 열렸는지도 모른 채 눈을 닫고 그냥 이런 대로 살아왔으니까 앞으로도 살아가야지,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닫혔던 우리의 눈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영안이 열려서 주님께서 보고 계신 것을 주님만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고 계신 것을 우리도 봐야죠.
왜 주님만 봅니까? 우리도 봐야죠. 그분의 선한 뜻과 계획에 우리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그것이 복이니까, 그것이 은혜이니까, 그것이 축복이니까. 여러분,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닫힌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